여러분 안녕. 나 오늘도 상팔자 즐기고 있는 동동이에요. 주말이라 부려먹을 집사도 있고 좋네요. 아니 갑자기 뭐죠? 나 조그마해서 힘없다고 또 이상한데 데려가나 봐요. 네, 이럴 줄 알았어요. 또 병원인가 뭔가 예방접종 맞으러 왔대요. 또 속은 거 분하지만 화내봤자 내 손해니 두 발 얌전히 모으고 기다려요.
좀 있어 보니 그리 나쁜 것도 아닌 것 같아요.
나 몸무게도 3주 만에 재는데 1.15kg이래요. 나 완전 비상이에요. 여기 나가는 문이 어디죠? 결국 잡혔어요. 어? 이거 뭐죠? 양파민 터지는 맛! 기분이 언짢지만 묘생 처음 느끼는 맛에 참아보려 해요. 이거 진짜 맛있잖아? 나한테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뭐래도 좋아요. 하하. 난 천상의 맛을 본 행복한 고양이 걸랑요. 이런 곳이라면 다음번에 또 올 수 있겠어요. 속은 건 분하지만 나름의 행복을 맛본 좋은 하루였어요. 여러분의 삶에도 힘든 일이 찾아왔을 때 나 동동이처럼 나름의 행복을 찾을 수 있길 소망할게요. 헤헤, 그럼 오늘도 안녕.